요거는 어, 집을 상징하면서 좀 더 꿈이 자유롭게 안정되게 놀았으면 하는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얘를 열어서 얘를 집을 조금 더 건축을 하게끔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예, 가운데를 열어서 음, 얘를 일단은 확장을 시켜줍니다. 확장을 시켜주면 어떤 현상이냐 하면 음, 확장을 시켜주면 이렇게 이렇게 확장을 시켜주면 든든해요. 내 편이 없다 하더라도 인생에서 내 편이 잘 없을 수도 있어요. 사람이 요즘은 홀로 가족이 너무 많아서 늘 자기 옆에 든든하게 부모님이나 형제나 어릴 적 친구나 이런 친구들이 든든하게 해줬었는데, 오래 이렇게 사람이 활동을 이렇게 이렇게 오래 이렇게 관계를 하다 보면은 어 자기 자기 자기를 음 그 편인 사람이 별로 없어요. 네. 그러다 보면 굉장히 크게 우울하고 좌절해질 때가 있는데, 옆에 이렇게 해서 열어주면 진, 진정한 그런 후원자처럼 든든함을 느끼는 마음 그 확장이라고 합니다. 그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지금 이렇게 부분 부분을 색칠을 해놓은 부분이 있고 안 해놓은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시 건축이 되는 거죠. 집이 집 안을 만드는 것처럼 얘네들이 무리하지 않게 이렇게 안정된 방이 있으면 어떨까요? 내 자신이 어, 안정되죠.
안정돼. 네.
심리적으로. 그래서 이 안전하게 잡아주는 어, 그런 집 구조인 부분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나한테 든든하다라는 거예요. 정신적으로. 그래서 이 집이라는 것은 음, 안정된 정신이라는 거죠. 이렇게 안정된 정신을 어, 해놔야 내가 어, 일을 하더라도 어, 좀 힘든 일을 하더라도 견뎌낼 수 있다. 그래서 정신적인 건축은 어, 굉장히 탄력이 있다라고 합니다. 이렇게 집으로, 집 상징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은. 자, 이렇게 집이 안전하게 건축이 되면 어, 예, 정신적으로 내가 불안했던 거가 안정이 된다라는 거예요.
집이 또 언제 생겼네요.
이렇게. 음, 굉장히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면 모든 일은 어, 내가 감당해낼 수 있어집니다. 아무리 힘든 상황이 생기더라도 이렇게 예, 내가 포기하지 않아요. 자신의 삶을 포기하지 않는 자기가 되는 것이 좋다. 그래서 여기에 색칠을 조금 더, 조금 더 진하게 하면서 어, 꿈들이 자라는 어, 몽이들이 예, 이렇게 나와서 놀아주면 내가 행복해진다. 예. 자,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집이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색칠을 조금 더 진하게 한번 올려봐라.